고객님 안녕하세요. 예천수도관리단에서 왔습니다.
수돗물 안심 확인제는 가정의 수돗물 수질을 무료로 검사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. 수질, 탁도는 물론 음용 가능 여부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신청만 하면 워터코디가 직접 방문하여 수질 검사를 해드립니다. 검사 시간은 20분 정도 소요됩니다. 이거는 탁도 측정기이고, 이거는 염소 측정기, 이것은 pH 측정기, 이것은 구리, 철, 아연을 측정할 수 있는 측정기입니다. 탁도는 0.17로 수질인에 적합하고요. 염소도 0.36으로 기준인에 적합합니다. pH도 7.41로 약 알칼리로 기준인에 적합하고요. 철, 구리, 아연도 수질 기준인에 적합하니까 물 안심하시고 음용하시면 되십니다. 궁금한 사항이 생기시면 국번 없이 1577-0600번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 고객센터 상담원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.